오래간만에 한국 이야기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늘 뭘 원래 원래 제가 트럼프 이야기나 미국 이야기, 외국 이야기 할 게 많은데 이번에는 한국 이야기가 할 게 갑자기 두 개가 뭐 올라오는 바람에 두 개 이상 올라와 있죠. 여러 개 올라와 있는데 그 중에서 좀 골라봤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지금 경제 상황이나 정치, 특히 한국의 경제 상황은 정치 상황과 연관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작년 십일월, 십이월, 작년 하반기, 그러니까 겨울 분기 십, 십이월까지 급락했던 이유, 급락하고 아직도 회복 못하는 이유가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인데, 제가 늘 자주 이야기하지만 그 정치 상황이 어떻게 변해갈 것이냐, 이 정치 상황이 어떻게 잘 되어 갈 것이냐, 이 부분을 알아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세상적인 기준으로 뭐 평가하고 분석하고 하는 분들 많아요. 근데 특히 요즘에 좀 문제가 너무 극좌 극우들이 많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막 이 극우 쪽에서 말하는 거 들어보면 정말 음모론 난무하고 있고, 극좌 쪽에 말하는 거 보면 너무 또 반대 개념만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사람이 살아가는데 우리한테 뭐 정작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대부분 생각을 하지, 하지 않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는 살 길을 잘 찾아서 슬기롭게 나가야 되겠죠. 어제도, 어제 저녁에 제가 무슨 갤러리 행사가 있어가지고 갔다 왔는데 거기도 자주 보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게 뭐 부산에서 나름대로 생활하는 분들이다 보니까 어제 이야기하면서 전부 안, 제 앉으면 다 그거 물어봐요. 선생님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아니 내가 어떻게 말, 된다 말해도 지장이 있냐고. 왜냐면 그쪽에는 정치 성향들이 뻔하거든요. 우리 모임은 정치 이야기 절대 하지 마라 하거든요. 정치 이야기 하는 순간 말 길어진다고 하지 마라 하거든요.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 속에 그 <clears throat> 거기서 제가 항상 듣는 소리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도대체 어느 쪽이세요? 어느 쪽이 어딨냐고. 나는 어느 쪽도 아니라고. 이쪽 저쪽 아무것도 아니라고. 나는 대한, 아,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는 사람이지 그 진보, 진보 보수 둘 다 관심 없다고. 정치라고 하는 것은 아무, 아무 의미 없는 행동들이기 때문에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주요 망해가는 대한민국 얼마나 빨리 망할 것인가, 그 세 가지의 시나리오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너무 자극적인 게 아니냐 이러는데, 자극적인 게 아니고요. 실제입니다. 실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일기예보 여러분들 왜 보십니까? 비가 올지 안 올지 대비하고 판단해서 가잖아요. 비 올 확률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일 때 제일 애매하죠. 우산 가져가야 돼 말아야 될지. 근데 요즘 이런 것도 있어요. 제가 사는 동이 온천동이거든요. 산 넘으면 사상, 저, 저쪽, 저쪽으로 넘어가면 수영구예요. 근데 이런 거 있어요. 우리 비가 와가지고 야, 아침에 비 온다 그랬다. 우리 비 안 오네. <laughs> 수영구에 비 안 온대. 요즘 그런 게 많아요. 어, 그렇나? 이상한데? 근데 보면 좀 있으면 비 오고 있는데 우린 비 그치고 있고. 요즘 비가 스콜로 내리잖아요. 그때그때 내리다 보니까.
그런 것처럼 이 상황들이 다 다르거든요. 상황들이 다 다른데 어, 비올 확률이 몇 프로라는 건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건 어떻게 합니까? 이미 자 보세요. 여러분들은 밑에서 하늘만 보죠. 그러니까 비구름이 와야 보이죠. 여러분들이 시야에 비구름이 와야 비가 오는갑다 하는 거죠. 비 기상 예측 어디서 합니까? 지구 밖에서 봅니다. 지구 밖에 기상, 지구 밖에 있는 기상위성으로 지금 이것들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 그래서 태풍이 진로를 미리, 태풍이 보이잖아요. 태풍이 며칠 전에 보이잖아요. 지금, 지금 저, 어, 필리핀에서 발생했다. 이 속도로 가면 열흘 후에 한국에 도착한다. 근데 열흘 동안은 태풍이 오는 거를 예의주시하고 이게 어떻게 변할지 예의주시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안 하잖아요. 당일날 닥치면 하잖아요. 딱 그런 상황이라고요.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돼갈 것인가. 저는 이거 보고 있다고요. 보고 있기 때문에 진로가 어떻게 바뀌느냐. 이 사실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역에서 지금 주역에서 말하는 게 아니고 지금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느냐, <clears throat> 대한민국이 어떻게 흘러가느냐. 어제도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는 다 망합니다. 그래서 다음 제 대통령 누가 되냐고요. 어, 왜 어제 그 이야기 나왔거든요. 탄핵 가결이냐 부결이냐. 저기는 부결돼야 된다고 하는 파들이에요. 전부 다. 내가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었죠. 그럼 이재명이 대통령, 대, 대통령이 돼야 됩니까? 뭐 지금 할 사람 그 사람밖에 없지 않냐고. 근데 제가 이재명 팬 아니란 건 알거든요. 그런 팬이 아니란 거 아니니까. 아, 쌤 그럼 너무 힘들지 않... 일하는 제가 힘들어요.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윤석열이 되면 십, 어, <clears throat> 십 층에서 일 층으로 바로 떨어진다고. 번지점프 바로 떨어진다고. 그래서 제 임기를 못 마치는 거 아니냐고. 그 다음, 다음 대통령은 뭐 잘 보라고. 제가 왜 내가 이천삼십 년이라고 하는지 잘 보라고. 그 다음에 그 끝나고 다음 나 더 가야 된다. 어제, 어제 그 이야기 했거든요. 저, 그쪽에서는 탄핵 부결돼야 된다. 탄핵 부결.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잠깐 이야기하다가 주제가 생, 주제가 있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망해가는 거는 제 눈엔 다 보여요. 이미 다, 아니, 보여요가 다 보고 있어요. 정확하게. 대한민국이 망해가는 것을, 그러니까 언제 태풍이 도달한다? 이천삼십 년에 태풍에 근, 이, 이게 도달한다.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까지 태풍 휩쓸고 지나간다. 이제 이제 태풍이 발생한 거예요. 이제 오고 있어요. 그게 언제냐? 석열이가 대통령 될 때부터 이미 태풍이 확 저쪽 발현에 오고 있단 말이에요. 열심히 천천히 달려오고 있어요. 근데 확 올라왔죠. 이제 더 가까이 향후 오 년 동안 이제 태풍 영향권에 들어갑니다. 태풍의 영향권에 들어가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비바람이 치고 하려고 하는 것이 이천삼십 년이라고. 이천삼십 년부터 좋아하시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남은 십 년 잘 버티셔야 돼요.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일 번.
어, 어제 제가 이제 예를 들어줬거든요. 그 이 예는 제가 사석에서 요즘 많이 드는 예인데, 자, 탄핵이 가결될 것이냐, 부결될 것이냐, 가결되냐, 부결되냐 왜 중요하냐. 어, 사실 뭐 다 가결되면 제일 좋겠죠. 깔끔하게 끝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한민국이 어떻게 더 확실하게 마침표를 찍고 망할 것이냐로 가는 길이 시나리오가 세 개가 있단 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시나리오가 뭐냐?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탄핵이 가결되는 것. 탄핵 지금 선거가 밀리는 이유도 딴 거 중간에 자꾸 민주당이 엉뚱한 짓 해서 그래요. 자꾸 검사, 검사 이런 거 왜 자꾸 집어넣냐고, 그런 탄핵 같은 거. 그래서 저마들이 제가 바보 멍청이 어디서, 그리고 막 선명성 투쟁한다고 그런 거거든요. 멍청한 데다가 선명성 투쟁까지 하려니까 그런 거예요. 왜냐면 자기 뭐 세우려고. 제가 그래서 삼월 말 돼야 나온다고. 삼월 중순에 안 나온다. 삼월 말 돼야 나올 거라고. 기다리라고. 삼월 말 돼야 나온다고. 왜냐면 삼월 말 사월 초 묘진 넘어가야 되거든요. 묘진 넘어갈 때 진 들어가야 그게 발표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그래 말했는데, <clears throat> 자, 일단 일 번 시나리오, 탄핵이 가결되었을 때, 탄핵이 가결되면 다음에 뭐로 이어집니까? 탄핵이 가결되고 나면 그 다음엔 대통령 선거 해야지, 그죠? 대선 해야지. 대선을 하면서 이제 <clears throat> 뭐 지금은 일단 이번 판에 보면 국민의힘은 이번 판을 살짝 접고 있는 게 보여요. 이번 판은 지금 거의 걔들이 지금 하는 게 보니까 가결은 될 것 같고 인용은 돼서 가결은 되는데, 그러면 누가 나가야 되나? 홍준표를 왜 쓰려고 하느냐? 홍준표는 이제 이번 마지막 카드예요. 왜냐, 앞에 한번 예배 정리가 돼야 다음 사람들이 나갈 수가 있어요. 왜 앞에는 홍준표 앞에까지는 지지를 많이 받았었잖아요. 지지를 많이 받았었기 때문에 홍준표가 한 번은 나가줘야 됩니다. 이번에, 이번에 선거 나서 확실히 떨어지면 다시 못해요. 왜냐하면 이인제도 뭐 이런 사람들 옛날에 다 그랬잖아요. 한 번 확실하게 떨어지고 나면 그 다음 못해요. 예, 안 되는 겁니다. 다시 그 다음 사람 새 사람을 찾거든요. 그렇게 돼야 다음 사람들이 자기가 이제 뭘 할 수가 있어요. 당내에서 우리가 당 정치인을 하면 최대 목표는 대권 주자가 되고자 하는 거거든요. 대권을 가지고 싶다. 그게 대부분 꿈입니다. 아니면 그 근처에 가고 싶다. 그걸 꿈이기 때문에 그래 하는 건데, 그렇게 되려고 하면 홍준표는 지금 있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이름이 익히 들었던 사람들이 한번 정리가 될, 돼야 돼요. 이 같은 부류니까 이재명 그 세대하고 왜 그 세대를 한번 지나가야 새로운 세대가 올라오는 거죠. 원래 새로운 세대에 맞는, 맞는 주역들이 이준석이나 한동석, 한동, 뭐 한동석, 한동석이요. 갑자기 이름은 한동훈, 아, 예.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한동훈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한동훈이, 어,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 저는 후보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한동훈이 후보가 되면 좋은 이유는, 아니면 그 당내 선거에 나와야 되는 이유는 간단한 겁니다. 자신이 아직 힘을 있다는 걸 보여주고 대한민국 정치 수준을 알 수가 있어요. 아, 아직도 사람들이 저 사람을 뽑아주거나 안 뽑아주거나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관심 있게 보는 겁니다. 자, 어쨌든 국민의힘은 이번에 거의 포기를 하고 있어요. 포기하고 있다 보니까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다음 주제도 다룰 김건희 출마설까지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김건희 출마설은 제가 작년에 몇 번 이야기했지만 저 사람은 김건희 자체가 원래 이야기 있다 그 이야기 이제 이미 했, 했었기 때문에 그러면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거 끝나고는 백팔십 일 안에 우리는 해야 됩니다. 그러면 사월, 삼월 말에 선거 나오면 최소한 사, 오, 육, 유월 달 안에 대통령 선거를 치러야 돼요. 대선을 치러야 돼요. 그러니까, 어, 민, 국민의힘은 대, 주자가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미, 이미, 어, 이번 선거는 접고 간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거의. 이번엔 형생생만 치른다. 이게 대부분, 그래서 어떤 자기들 힘만 비추고 하겠다라고 선거 전략을 짜, 짰고, 지금 이재명은 대통령 된 것처럼 거의 하고 있잖아요. 지금 하는 <laughs> 품새가. 얼마, 내가 어제 그 길에 있는 선거 플랜카드 보고 부산에 해운대 가서 보고 놀랐어요. 중도 보수 이재명 이래 적어놨더라고. 이상한데 더불어민주당이 중도 보수였나? 어? 민주당은 원래 보수가 아닌, 아닌데. 이제 외연을 이렇게 하겠다는 거죠. 이 말은 뭐냐? 나는 다 안아, 안아, 안아가겠다. 이미 이제 대통령이 대해서 뭐 이런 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결과는 거의 뻔한데, 자, 탄핵 인용이 돼서 가결이 되고 인용이 되고 난 다음에, 어, 유월 달까지 선거를 치르고 나면 그 다음에 누군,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되더라도 이제부터 대한민국에 남은 시나리오는 뭐냐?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이렇게 매년 착착착착 눈에 보이진 않지만 점점 더 깎여요. 석열이 때는, 윤석열이 때는 눈에 보이게 됐죠. 왜냐하면 대, 대통령 되고 나서 일 년 만에 모든 경제지표가 완전 하향으로 다 내려갔거든요. 지금도 계속 다 내려갔고 더 내려갈 데 없이 다 내려갔고. 근데 이것이 이제는 차곡차곡 내려갈 겁니다. 그러니까 잘 못 느낄 거예요, 여러분들이. 못 느끼는데 점진적으로 추락합니다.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되든 어, 그거는 이거, 이것이 순서입니다. 순서. 순서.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좋아하실 거라고 기대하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아니요. 지내봐라. 절대 안 좋아하신다. 좋아, 좋아하실 수가 없다.
경제라고 하는 것은 그, 그 경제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의 심리, 마음이 얼마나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이미 대한민국은 왜, 대한민국은 이미 양쪽으로 다 나눠졌다. 지금 옛날처럼 지방이 문제가 아니고 진보 보수라는 개념으로 젊은이들부터 나이 든 사람까지 싹 다 나눠져 있다. 이런 나라를 어떻게 모든 정책을 펼칠 수가 없다. 무조건 상대가 나쁜 놈, 멍청한 놈. 그러니까 서로 서로 그래서 서로 멍청한 놈, 아이큐 떨어진 놈, 나쁜 놈 이라고 서로 뭐라고 했어요. 통합이 안 돼요. 이거는, 이거는 통합은 이런 식으로는 뭐 캠페인으로 못 시킵니다. 그래서 탄핵이 가결되고 나면 선거로 인해서 점진적으로 무너진다. 그 수치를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겁니다. 뭐지? 내 주변 사람이 뭐가 이상이 생기고 이상이 생기고 어어어 하는 순간 와, 그 영화의 그런 착착착착 빌드업 해가지고 탁 마지막에 망하듯이 그런 형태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 연착륙이죠. 연착륙이니까 연착륙이니까 고통을 잘 못 느끼실지 몰라도, 근데 실제로 고통이 올, 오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 대외, 우리나라 안에 연착륙인데 우리나라 밖은 지금 엄청나게 경착륙 중이거든요. 뭐 그냥 뭐 착륙인지 이게 우리 비행기가 떨어질 언제 떨어질 건지 모를 정도잖아요. 지금 오르락내리락 트럼프 말 한마디 기류에 바뀌니까 비행기가 오르락내리락 했다가 내려가야 되나 올라가야 되나 정신없잖아요. 매일매일이 정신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 탄핵이 가결되고 나면 여러분들은 마음이 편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결과는 똑같습니다. 이의 결과하고 모두 똑같은데 어, 그 온탕물에 죽는 가물치나 개구리 알죠? 떳떳하게 떳떳하게 아 좋아, 음 좋아졌네. 아이고 석열이 저런 거 안 봤죠. 김건희 저런 거 안 봤죠. 아 우리나라에 희망이 생기겠지. 아 좋아 떳떳하게 그래가 있잖아요. 물온도 서서히 올라가니 어느 날 어, 이러다 톡 그냥 기절을 하면 먼저 하고 그다음 익어버리는 거죠. 그게 이제 사옴입니다. 사옴이. 누가 돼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걸 누가 제일 잘 이끌 수 있냐? 이 세 사람 구원을 가진 사람들이 해결해야 되니까. 그래 되는 겁니다. 지켜보십시오. 예. 그건 왜, 그건 왜냐하면, 어, 주역에서 보는 거랑, 주역은 앞으로 일어날 미래의 일은, 사실 미래의 일은 정해져 있어요. 그것을 어떻게 글자로 풀어내냐는 겁니다. 그럼 그걸 왜 정확하게 못 맞추느냐? 정확하게 못 맞추는 게 원래 아니에요. 망한다고 정확하게 말했잖아요. 이천삼십 년 되면 똑같이 영에 와 있을 건데, 마이너스 딱 바닥에, 밑바닥 와 있을 건데, 밑바닥 오는 과정의 차이입니다. 과정의 차이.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떻게 가느냐, 뭐냐, 어떠, 얼마만큼 더 여러분들이 고통을 겪으면서 망해야 다음 생은 정신을 좀 차릴까, 다음 생에 태어나서는 좀 더 어리석게 살지 않을까가 하늘의 큰 뜻입니다.
너무 끝까지 이야기하면 너무 힘들어 하실 것 같고. 자, 두 번째는, 두 번째가 제일 재밌는 건데요, 사실은. 아, 세 번째 제일 재밌게. 두 번째, 탄핵 부결될 때, 기각될 때, 탄핵이 기각돼가지고 석열이 돌아올 때, 탄핵이 기각돼 석열이 돌아오면 제일 먼저 할 게 뭔지 아십니까? 계엄령입니다. 계엄령. 국가 비상사태 선포할 겁니다. 왜냐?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지 않으면 본인의 내란죄를 계속 그 재판을 받아요. 그 내란죄는, 자, 내가 지금 현직 대통령이 있든 없든 간에 내란죄 재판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자기는 사형이나 무기징역 기타 등 모든 걸 다 잃게 돼요. 내가 대통령으로 어렵게 탄핵해서 돌아왔는데, 살아 돌아왔는데 내가 그거 맞겠다고요? 별거 아닌 이유로 계엄령 선포했던 놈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합니다. 돌아오면 바로 계엄령이다. 비상계엄 선포한다. 우리나라는. 지금 미얀마처럼 전 선포하고 앞에보다 더 더하게 한다. 특히 헌재 아니면 대법원 내 한번 건드리더라도 다 박살날 거다. 원래 그런 애예요. 왜 그러냐? 석열이가 무서운 게 아니라 뒤에 건희가 더 무서운 게 재명이보다 더 무서워요. 재명이는 그 정도까지 깡이 없으니까. 그런, 그런 겁니다. 그래서 계엄 선포하면, 계엄 선포하는 순간 이거는 국내외적으로도 문제거든요. 미국 입장에서도 정말 짜증나는 거거든요. 계엄을 선포해놔면 지금 대, 지금 트럼프가 큰 그, 그리는 큰 그림, 특히 여기 아시아에서 큰 그림, 김정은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새로운 앞 파이프라인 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새로운 장면으로 만들어서 중국을 고립을 시키려고 하는 그 전략을 짜고 있는데 찬물 끼얹는 거거든요. 완전한 찬물을. 그 완전한 찬물을 끼얹는 거거든요. 계엄령 선포했는데 뭐 계엄령 못하게 막을 수도 없고 미국이 내정간섭이니까. 근데 석열이는 마음대로 할 거고, 이제 여기서 동력이 과연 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인데, 돌아오면 무조건 계엄령 선포합니다. 그거는 한 달 안에 합니다. 무조건. 오자마자 컴백하자마자. 왜? 그래 해야 자기가 살아날 수 있거든. 계엄령 선포하고 뭐하고 뭐하고 해갖고 뭐 해산 다 시키고 해야 할 수 있어. 그래서 자기가 맨 남은 기간 다 할 거예요. 그게 한 방에 가는 겁니다. 그래, 그렇게 되면 있잖아요. 대한민국은 지금까지 땅바닥에 떨어져가 있었는데 지하실로 갑자기 문이 뚜껑이 열리더만 지하실로 떨어지는 엘리베이터가 하나 더 생겨버린 거야. 그냥 아직 몇 년 더 남았는데 미리 또 떨어지는 거야. 또 추락을 하는 거야. 왜냐? 계엄령 선포하는 순간부터는 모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뭘 상상할지 모르겠지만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겪게 될 겁니다.
예. <clears throat> 뭐 이런 방송 못할 수도 있어요. <laughs> 성렬이는 하고 싶어하니까 왜? 그만큼 성렬이가 무서운 게 아니고요. 건희가 무서운 거예요. 건희가 그만큼 잔인하고 표독스럽기 때문에 정말 표독하다는 말이 맞아요. 어, 그런 여자거든요. 그래서 그래 됩니다. 그래서 계엄, 탄핵 부결하면 무조건 계엄령 선포합니다. 그 계엄령 선포하지 않으면은 이 나라를 잡아갈 수가 없어요. 저 야당 어떻게 할 겁니까? 재명이 어떻게 할 겁니까? 대통령 준비 다 했던 애들인데 지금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준비 싹 다 했던 애들인데, 그리고 지금 다 보였잖아요. 이번에 탄핵으로 인해서 나의 내 편인 놈 아닌 놈이 확실하게 구분됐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가 살기 위해서는 대한민국의 미래는 내 알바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은 대부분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살고 있기 때문에 먹고 사는 거 생각하시잖아요. 대한민국의 나라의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 과연 우리나라의 몇 퍼, 몇 퍼센트나 되겠습니까? 없습니다. 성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건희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이 어찌 될지 안 될지 난 모르겠고 일단 내가 있는 동안 나는 편하게 살 거야. 그러면 제일 좋은 건 계엄령 선포하는 해서 계속 가져가는 겁니다. 우크라이나가 지금 그렇잖아요. 여러 가지 일에 대해서 계엄령 풀지 않고 있단 말입니다. 전쟁 중에 전번에도. 그래서 쟤는 전쟁을 풀면 안 되는 거예요. 전쟁을 푸는 순간 계엄 해제하고 당연히 대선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계엄령 선포하고 한 방에 우리는 쭉 갑니다. 계엄령 일 년 만에 절대 안 풉니다. 풀 수가 없죠. 그 손봐야 될 일이 얼마나 많은데 대한민국 정치 어떻게 될 거, 경제 어떻게 될 거, 내 알 바 아님이에요. 그거 아는 애, 그걸 아는 애 같으면 저렇게 돌아오지도 않았어요. 아니 그렇게 살지도 않았어요. 저 부부가. 그거 여러분들 무엇을 상상하는 진짜 그 이상을 보게 될 겁니다. 이게 이제 시나리오 두 번째고 제일 제가 생각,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나리오가 제일 좋아요. 사람들이 고통에 빠져서 정신을 차리고 다음 생을 올라오면 이 시나리오 제일 좋아요. 한번 당해봐야 돼요. 정말 지금 뭐, 뭐 성렬이 미는 그쪽 아들 있잖아요. 탄핵 반대 하는 아들. 너도 한번 당해봐라. 이거 한번, 한번 당해봐라. 한번 당해봐라. 너그 인생이, 당신들도 한번 당해보세요. 인생이 어떻는지. 그런 마음이. 개인적으로 이 시나리오 제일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왜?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게 될 것이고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의 고통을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골고루 다 받아야 되거든요. 너무 잔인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정신 안 차렸잖아요, 사람들이. 정신 안 차리고 대, 대한민국이 어떻게 가든 상관없이 내, 내, 내 인생만 잘 살면 잘 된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많잖아요.
자, 세 번째, 기사회생이 제 시나리오가 작, 적긴 한데 이게 저는 별로, 아, 굳이 뭐 이래까지 복잡하게 해야 되나, 한, 모르죠. 한 해, 한 해 뜻이 내 아픔에서 넘어갈 때 왜 이랬냐면 그 주역에서 이걸 찾아내는 겁니다. 왜 세 개가 되느냐, 착종괘, 도전괘 뭐 이런 겁니다. 그런 걸 찾아내는 겁니다. 내괘, 호괘, 착종괘, 도전괘 이거 답이 다 나와요 사실. 그 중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이걸 보는 겁니다. 탄핵 부결, 탄핵이 부결돼요. 그래서 성년에 돌아왔어요. 계엄령을 선포해요. 근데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그 개, 왜냐하면 자 보세요. 앞전에 앞전에 계엄령 선포해가지고 사실은 군의 민심을 정말 많이 잃었어요. 충암고 걔들 자기들끼리 해가지고 사실 그래서 전방에 이런 데서는 이게 불만이 많았거든요. 지금 이런 거 할 상황이 아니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자, 그러면 어떻게 이걸 해결해야 되겠습니까? 지금도 불만이 있는 애들 많아요. 그리고 지금은 친위, 친위 계엄령을 선포하기에는 자기 밑에 다 잘려 들어갔잖아요. 왜냐하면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본인이 돌아오고 나서 제일 먼저 해야 되게 김용현이 이랬는데 사면에 빨리빨리 시켜야 돼요. 사면 시켜가 복귀시켜가지고 그 다음에 뭔가를 준비해야 돼요. 그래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것도 사면시키고 나오고 뭐 저거 저거 재소 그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 와중에 그동안 군부가 말 안 들었잖아요. 지금도 뭐 막 갑자기 막 니 잘못했다고 성현 잘못했다고 막 하고 이런 국정원, 홍장원이 이런 애들처럼 전부 다 국정원, 에이치아이디 이런 데서 말 안 들었잖아요. 칠공칠이 말 안 들었잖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군부대가 나와서 어? 이건 아닌데? 참여 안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전역을 기, 준비하고 있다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많다 하잖아요. 자, 손봐야죠. 왜? 언제 얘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이, 이걸 하려면 이미 사람을 모아서 얘들을 쳐야 되는데 이 치는, 치는 속도와, 자, 군부 입장에서 보세요. 이, 어, 우리 저, 어, 저 사람 돌아오면 어, 우리 손댈 건데, 어, 그럼 뭐, 뭐 어떻게 해? 우리가 먼저 치자. 어차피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가 성렬이를 쳐가지고 쿠데타에서 이제 계엄 상황을 선포해 정리하고 잠시 해가지고 어, 선, 선거해가지고 민간, 민간에 어차피 지금 뭐 이름 있는 사람 아무도 없고 그만큼 배포 있는 사람은 군대 없어요. 내가 다스리는 게 아니고 정말 민, 민주적으로 정권 인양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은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계엄령 선포하면 쿠데타로 딱 장악하고 잡아놓고 정부 만들어가지고, 아, 만들어서 여권 야권 정치 투표하세요. 우린 그때까지만 합니다. 투표하세요. 투표하고 나면 우리는 안 합니다. 우린 전혀 우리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북한하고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그 사람 나중에 나중에 자리가 여러 가지 확보되는 거죠.
계산 좋지 않아요. 이게 정확한 계산이잖아요. 바로 그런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돼야 어, 전략을 잘 짤 수 있고 군인 생활도 잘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 다른 나라와 전쟁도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탄핵 부결이 되, 되고 계엄령 선포했는데 쿠데타를 통해 가지고 성열이를 무력으로 몰아내고 기사회생하는 게 세 번째, 세 번째 수입니다. 세 번째 수. 요 세 개 안에서 일어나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번을 바라는데 확률 일 번이 제일 높죠. 좀 아쉽긴 한데 뭐, 뭐 저 개인 생각이고. <clears throat> 사실 뭐 이런 걸 기도는 안 하는데 마음의 바람이 요만큼 있다면 아, 이 번이 되어라, 이 번이 되어라인데 참 이 번. 사실 이 번이 된다고 웃긴 거거든요. 지금 이 상황에서 탄핵이 부결된다고 하는 것도 정말 웃긴 게, 탄핵이 부결된다 하면 우리나라 수준이 야, 헌법재판관뿐만이 아니고 대한민국 사람들의 의식 수준이 아, 저런 성렬이를 가결을 안 시키고 부결시킨단 말이야. 대한민국의 지적 수준, 의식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충분히 고통 더 받을 만하죠. 그래서, 그래서 확인해 보는 겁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의 지적 수준, 뭐 의식적 수준이 어느 정도 와 있는지. 그래서 고통을 좀 겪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번을 생각하고 있는데, 방금 제 생각이고, 저는 바라, 진짜 바라고 있습니다. 이 번이 되면 좋겠다고. 그러니까 뭐 성렬이를 좋아서도 아니고 재명이가 싫었어 이런 것도 아니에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 어쨌든 이 문제가 잘 풀리면 좋겠고, 뭐 이 주만 있으면 볼 수 있으니까 다, 다, 다 다음 주까지 좀 기다리시면 될 겁니다. 사월까지는 안 넘어갈 겁니다. 하여튼 지금 묘월 안에 끝내야 되니까.